식중독이란 식품 또는 물의 섭취에 의해 발생된 것으로 생각되는 감염성 또는 독소형 질환입니다. 식중독은 3월부터 증가하기 시작하여 여름철 6에서 8월 사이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식중독 원인균은 세균성 18종, 바이러스성 7종, 원충 5종 등이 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병원성 대장균은 가장 많은 식중독을 유발하는 원인균입니다. 병원성 대장균 오염 경로는 오염된 용수로 세척, 생산자의 비위생적 처리, 다른 식품으로 인한 교차오염, 분변에 오염된 육고기 등이 있습니다. 식중독 발생 환경은 대부분의 식중독균은 4도에서 60도 사이에 증식합니다. 특히 체온과 가까운 35도에서 36도 내외에서 번식 속도가 가장 빠르며 병원성 대장균 발생 최적 온도는 35도에서 40도입니다. 식중독 증상은 복통, 구토, 설사, 발열이 주된 증상이며 일부 세균이 만들어내는 독소의 경우는 신경마비, 근육경련, 의식장애 등의 심각한 증상이 유발됩니다. 식중독 응급처치는 식중독이 발생하면 구토, 설사로 인해 탈수 위험이 증가합니다. 증상이 나타나면 끓인 물에 설탕이나 소금을 타거나 이온음료를 마셔 수분, 전해질을 보충합니다. 지사제나 구토약은 함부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설사, 구토 증상이 심하다고 약을 함부로 사용하면 장 속에 있는 독소나 세균의 배출이 늦어 더 나빠질 수 있습니다. 탈수 증세가 계속되거나 심한 설사, 고열, 혈변 증세가 발견될 때는 즉시 병원을 방문해주세요. 6가지 식중독 예방 실천을 알아보겠습니다. 흐르는 물에 비누로 30초 이상 손 씻기, 육류는 75도 이상, 어패류는 85도 이상에서 익히기, 물은 끓여 먹기, 과일과 채소는 염소소독 5분 침지, 흐르는 물에 3회 세척, 조리 후 60도 이상 또는 바로 식혀 5도 이하에서 보관. 조리기구는 채소용, 육류용, 어패류용 구분. 식중독 예방 6가지를 실천하여 모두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